어느 노인이 길을 가다가 봄에 응? 지팡이를 이렇게 탁 꼽아놨대요.
네.
그랬더니 지팡이에서 어, 잎이 나왔대요.
음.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만물이 소생하는 봄입니다.
네. 아.
분갈이 해오잖아요.
네.
여러분들 굉장히 좀 앞으로 조심하세요. 왜냐하면 대체적으로 그, 어, 분갈이 하려고 화분들 가지고 오잖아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그, 음, 화분 가지고 오면 있는 흙 쏟아가지고 거기다가 거름 막 섞어가지고 다시 집어넣고, 그게 분갈이라 생각하잖아요.
음. 아.
여러분들 집 안에서 일, 이 년 묵은 흙은 다 버리셔야 됩니다.
음.
그거는 많은 세균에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정에 두셔서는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흙은 버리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꼭 아세요.
네.
예. 그리고 아우, 나는 우리 집에서 저 화분이 몇 년 동안 내가 키운 거야. 근데, 어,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흙을, 어, 이 년에 한 번씩은 어, 그렇죠.
무조건 갈아줘야 되는.
깨끗한 흙으로. 음. 그래서 그 뭐, 어, 분갈이 하시는 데나 이런 데 가면 그 남들이 또 이렇게 그, 어, 분갈이 하러 왔다가 쏟아낸 흙 있잖아요.
네.
그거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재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네. 새 흙을 반드시 구입을 하셔서, 어, 네.
이렇게 부엽토 같이.
그리고 저는 가능하면 어머님들, 그 주부들 집에서 화분이 막 있다면 점점 커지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꽃이 크니까 뿌리도 막 커지고, 그러니까 뿌리 자르면 큰일 나니까, 큰일 나는 줄 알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래서 화분만 커지고
어, 화분 커지고 나중에 이제 그거 들다가 허리 삐끗하고 병원 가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 그러지 마세요.
허리 삐끗하고.
자, 뿌리 줄이시고, 어, 화분도 줄이세요.
음. 음.
화분 줄이세요. 당장, 어, 오늘 한번 화분 줄이기 한번 해보세요.
뿌리는 그냥 과감하게 어느 정도 잘라도 되니까 자르시고 화분을 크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좀 적당한 걸로, 작은 걸로 이제 되도록이면.
자르시면 되고요. 음. 네. 예. 집에 있는 우리 화분에 맞는 고만한 뿌리를 만드세요. 어, 막 잘라내셔도 괜찮습니다.
음.
왜 봄에는 옛말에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지팡이를 이렇게 꼽아놨는데 지팡이에서 새싹이 나온 거.
어.
나무 지팡이. 가다가 봄에 응? 지팡이를 이렇게 탁 꼽아놨대요.
네.
그랬더니 지팡이에서 어, 잎이 나왔대요.
음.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만물이 소생하는 봄입니다.
네. 아.
만물이 피어나는, 그러니까 겨우내 죽은 듯한, 죽, 죽, 아니 거의 죽어 있었죠.
그쵸.
어, 죽었던 풀도 다시 올라오고 죽었던 나무도 다시 살아나고.
음,
그래서 봄에 분갈이하는 시기예요.
음,
그러니까 웬만큼 뿌리 자르고, 자르고 화분 줄이셔도 어, 꽃도 죽지 않고 꽃이 오히려 너무 좋아해요.
줄이고. 음.